이런 경기에서 연패를 끊어가면서 좀 분위기 반전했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좀 참담한 마음이 들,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이기고자 하는 어떤 마음이 살아난 거, 그러니까 선수들의 그런 마인드셋이 다시 일어났던 거는 좀 보여가지고 그거는 좀 다행스럽고, 일단 방망이가 그래도 좀 살아나는 기미가 보였다는 거. 그 무득점 이닝이라는 게 아마 팬들이 느끼는 것보다 선수들이 쫓기는 게 훨씬 더 컸을 것 같고, 어, 연패 기간 동안 우리 팀을 막고 있던 혈 중에 한 개가 큰 게 뚫렸으니까 뭐 좋은 것만 크게 생각하고 못한 거는 또 아프게 복귀를 하면서. 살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팔월 십사일이고 정말 열심히 어떻게 연패를 끊어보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참 아쉽게도 네, 사 대 오로 끝내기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. 플러스 팔 승패 마진은 오랫동안 잘 지켜왔는데 이제 무너졌습니다. 플러스 칠까지 내려왔고요. 오늘 경기는 음, 좀 뭐 여러가지 뭐 사실 좀 화가 나신 분들도 많고 여러가지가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화는 어제 다 낸 것 같고요. 오늘은 화가 난다기보다 좀 슬프고 안타까운 게 더 큰 것 같습니다. 어, 왜 그런 거 하니 어제까지는 사실 화가 진짜 많이 났던 게 어제까지는 오 연패를 하면서 되게 무기력했거든요. 그러니까 물론 뭐 폰세와 와이스 워낙 좋은 투수들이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냥 전반적으로 어떤 이겨보고자 하는 그게 별로 안 느껴졌었거든요. 예, 그냥 이건 제 느낌이지만. 근데 오늘은 뭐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보려고 좀 선수단 이 전체로 단 전체가 좀 그렇게 하는 건 좀 느껴졌거든요. 그리고 일단 진짜 죽어있던 타선이 그나마 좀 살아났다는 거. 그렇고 뭐 하여간 제가 느끼기에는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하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최선을 다 했는데 그게 이제 한계에 부딪힌 듯한 기분이 들어가지고 좀 화나는 것보다는 맥이 탁 풀리는 느낌이고 그냥 좀 슬프고 안타깝습니다. 진짜. 예, 그래서 오늘 경기는 저는 뭐 사실 이제 퓨처스 경기를 사직에서 했기 때문에 그거를 보러 가가지고 중계를 같이 보면서 퓨처스 경기도 보고 했는데, 그래서 어 일단 오늘 일 군 경기에서 제 소감을 조금 얘기를 하고요. 그러니까 뭐 승부처 이런 걸 꼽기보다는 그냥 저의 소감 좀 느낀 점 위주로 좀 오늘은 얘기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오늘 퓨처스 경기를 보고 왔으니까 좀 보고 현장에서 좀 인상 깊었던 선수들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자, 먼저 오늘은 사실 제가 굳이 얘기를 안 해도 오늘 미스를 한 선수들이 많았습니다. 좀 실수한 선수들도 많았고 좀 안 좋은 플레이도 많았는데, 어, 근데 누구 때문에 졌다 이런 얘기는 저는 오늘 하지 않을 거고, 그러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 게 앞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무기력하게 진 게 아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어떻게 잘 해보려고 하다가 잘 해보려고 하다가 이제 실책이 나고 주루사가 나고 본헤드 플레이가 나고, 물론 안 좋은 플레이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만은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이미 상대 투수한테 기가 눌려가지고 아 우리는 뭐 안 된다 이런 마인드로 들어가서 그냥 아무것도 못 해보고 지는 거하고, 오늘은 어떻게든 해가지고 어떻게든 연패를 끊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그런 게 너무 마음이 앞서고 또 긴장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, 안 좋은 플레이들, 뭐 실책, 주루사, 본헤드 플레이 이런 것들이 나온 거는 저는 좀 다르다고 보고 어, 차라리 오늘 같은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다가 이런 게 나오는 거. 그래서 그냥 분노보다는 그냥 슬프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너무 뭐 선수를 한 명을 뭐 몇 명을 잡고 너 때문에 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냥 팀 전체가 정말 열심히 이겨보려고 했는데 조금 못 미쳤다, 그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먼저 오늘 뭐 잘한 선수들 좀 얘기를 먼저 하면 일단 나균안 선수가 정말 잘했죠. 오늘 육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이 실점, 육 삼진 일 피홈런, 투구수 팔십사 개 굉장히 잘 던졌고, 어, 저도 오늘 중계 보면서 알았는데 언제부터 칠월부터인가? 그 국내 선발 이닝 일 위라고 합니다. 나균안 선수가 리그 전체에서. 그래서 우리가 뭐 미처 생각을 못했지만 생각 이상으로 나균안 선수가 너무 잘해주고 있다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, 어, 최근 보면은 십구일부터 계속 오 이닝 이상을 소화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칠월 이십칠일부터는 육 이닝 오 점 이 이닝 계속 잘해주고 있습니다. 어느새 사실상 어떤 우리 팀의 토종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오늘도 참 고독한 투수의 모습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어, 참 득점 지원도 안 되고 승운도 지독하게 안 따르는데 그래도 자신의 자리를 이렇게 묵묵하게 지켜주고 좀 그렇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참 잘했다, 고생 많았다는 얘기 해주고 싶고, 진짜 이제 평균 자책도 삼 점대에 거의 접어들라고 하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 고독하게 참 고생이 많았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고요. 어, 그리고 오늘 제일 고무적인 거는 그래도 죽어있던 타선이 진짜 지독했던 우리 미스, 무사, 무득점의 사슬을 끊고 어, 십이 안타를 만들어냈다는 거. 예, 그리고 사 득점을 만들어냈다라는 거는 참 다행스럽고, 오늘 육 회 점수가 두 점이 나면서 진짜 길었습니다. 무득점 이닝 이십사 이닝 만에 이제 무득점이 어, 깰 수가 있었고, 사실은 그 시즌에서 노진혁 선수 홈런이 아니었으면 진짜 신기록을 갱신을 해버리, 해버렸습니다. 그 홈런이 없었다면. 그 홈런이 없었다면은 사십오 이닝 연속 무득점이 되는 경우였는데 그 홈런 한 개가 굉장히 또 귀중했죠. 굉장히 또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만들 뻔했는데 그건 피해서 참 다행이고, 오늘은 안타를 열두 개 때렸는데 그 중에 여섯 개를 그동안 정말 안 맞던 고승민 한, 고승민 윤동희 선수가 두 개, 네 개 때려냈습니다. 그래서 해줘야 되는 선수들인데 제가 오늘 경기 라인업 보면서 사실 이렇게까지 안 맞는데 이 선수를 이 번, 삼 번에 집어넣는 게 맞나라는 솔직히 생각도 했고 했는데, 그래도 저의 생각이 보기 좋게 틀리면서 다행스럽게도 고승민, 윤동희 선수가 이 안타, 사 안타 때리면 살아난 거는 굉장히 참 다행이고, 그렇습니다. 이 선수들이 결국은 살아나야 되는 선수들이 맞기 때문에 참으로 다행스럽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, 그 다음에 한태양 선수도 오늘 또 멀티히트 때리면서 일 번 자리로 올라갔는데도 꾸준한 활약을 또 해주고 있다는 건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참 다행인 것 같고, 그런데 이제 좀 걱정이 되는 선수들도 있었죠. 그러니까 오늘 한태양, 고승민, 윤동희 뭐 이런 선수, 전민재 선수까지는 멀티히트 이상을 때리면서 좋은 기록을 보여줬는데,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일단 손호영 선수가 되겠습니다. 손호영 선수가 오늘도 무안타, 삼 타수 무안타 이 삼진인데 이십삼 타수 연속 무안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. 좀 많이 심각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안타를 못 치는 동안 단순히 안타만 못 치는 게 아니고 보면은 그 볼넷도 한 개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진짜 안 좋은 게 안타를 못 치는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경기 동안 볼넷이 한 개고 삼진만 내리 지금 몇 개야? 삼진만 둘, 넷, 여덟 개, 아, 넷, 셋, 일곱 개. 네, 볼넷 한 개, 삼진 일곱 개를 먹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혀 아무것도 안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, 수비도 사실은 잘한, 잘 치는 동안은 좀 잘 되나 싶더니만 또 좀 무뎌진 모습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오늘 또 지명타자로 출전을 했는데 손호영 선수는 좀 많이 심각한 것 같습니다. 네, 어떻게 해답을 찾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걱정되는 마음이고, 전민재 선수는 참 다행스럽게도 이제 수비와 타격이 모두 폼이 돌아온 모양새고, 최근 세 경기에서 십삼 타수 육 안타에다가 이게 뭐 운이 아니고 타구 질도 좋고요. 전반적으로 수비에서 폼이 올라오면서 그 좋을 때의 수비를 좀 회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다행스러운 부분입니다. 왜냐하면 유격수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후반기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아무튼 이 부분은 참 다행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노진혁 선수도 꾸준히 타격 그 타구 질이 좋았고요. 그리고 오늘도 대타로 나와가지고 안타를 만들어냈는데, 어, 손호영 선수가 오늘 지명타자로 나왔는데 전혀 안 좋았기 때문에 내일 경기에서는 이제 노진혁 선수를 뭐 지명타자는 일루수든 어떻게든 뭐 선발로 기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계속 좋은 타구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네. 잘 맞는 선수를 써야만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용을 좀 해야 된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, 그 다음에 레이예스 선수가 오늘 사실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었죠. 뭐 병살타도 초반에 두 개나 치고 수비에서도 안 좋았는데 오늘도 사 타수 무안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었습니다. 사 번 자리에서 뭐 많은 찬스를 무산을 시켰는데 타격을 못 치는 거는 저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일단 수비가 완전히 무너진 모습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수비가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수비가 너무 굼떠졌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그냥 몸이 많이 무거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봤을 땐 체력적인 문제라고밖에 생각이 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뭐 정 타격적인 타격을 못 빼겠다면, 너무 타격이 허벌해진다고 느껴가지고 그러면 최소한의 수비라도 좀 빼주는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레이예스 선수가 수비를 뭐 잘해달라는 게 아니고 그냥 중간, 중간에서 중, 그냥 중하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거의 좀 서인기도 좀 버거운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어차피 일루수 노진혁 지명타자 레이예스를 기용을 하면은 뭐 해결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레이예스 선수를 타격에서 빼는 거는 김태형 감독이 절대 안 할 것 같고, 지명타자로라도 좀 수비라도 빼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왜냐면 수비에서 지금 터트리는 지분이 더 크다고 저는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타격은 뭐 맞다가 안 맞다가 하는 거라고 쳐도 수비에서 너무 지금 구멍이 크기 때문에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김강현 선수가 오늘 끝내기 밀어내기를 허용을 하면서 좀 이제 안 좋은 엔딩을 맞이를 했는데, 근데 사실은 이 십일 회 말에 일 사 만루 상황이 끝내기 상황이면 사실 이미 게임은 끝난 거나 다름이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보이거든요. 그래서 밀어내기 보이넷이 졌다고 해가지고 뭐 오늘 경기에 대해서 뭐 김강현 선수가 굉장히 지분이 크다 그렇게 얘기를 저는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일 사 만루에서 김태연 선수를 인필드 플라이로 잘 잡아냈잖아요. 그러니까 이때는 어차피 아마 마음이 이랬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어차피 맞아도 본전이다라는 마음이니까 좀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그냥 승부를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이 김태연 선수를 인필드 플라이로 잡고 나니까 사람 마음이 바뀝니다. 바뀔 수밖에 없죠. 일 사 만루에서 이 사 만루가 되니까 이제 무조건 막아야 된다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. 그래서 힘이 좀 들어갈 수밖에 없었을 거고 또 마음적인 부담도 더 많이 생겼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이원석 선수가 타율 일 할 구 푼 일 리밖에 안 되고 하지만 마운드 위에 있는 투수는 또 마음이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뭐 물론 밀어내기 보이는 정말 안 좋긴 하지만 이 상황에 대해서는 막 너무 막 집요하게 얘기를 하는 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. 상황 자체가 너무 어려운 상황에서 올라왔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저는 보면서 포수가 뭐 끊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규정을 찾아보니까 저도 이거를 모르고 있었는데 그 포수가 마운드 포수가 투수 마운드에 올라가는 횟수는 정규 이닝 기준에 경기당 이 회밖에 안 되고요. 그리고 연장전을 할 때 한 회 더 추가 허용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 경기에 포수가 마운드 방문이 세 번밖에 못해요. 최대. 경, 연장에 올라가도 이 플러스 일이니까 저는 사실은 이렇게 적은지 몰랐거든요. 그러니까 이 규정이 오래된 규정이 아니고 스피드업을 하면서 점점 생긴 규정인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포수 마운드 방문 횟수 규정 그 횟수가 너무 작아가지고 좀 놀랬고, 일단 앞에 손아섭 선수 사구 때 윤성빈 선수가 맞출 때 그때 이미 정보근 포수가 한번 마운드로 올라갔던 상태라 가지고 정보근 포수가 마운드로 올라갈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뭐 끊어줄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요. 그래서 어떻게 흐름을 끊기도 힘들었던 상황이다라는 거고, 삼 구째가 스트라이크 그, 그 걸쳤으면 좋았을 텐데 삼 구째가 이제 안 걸치면서 이게 좀 아쉬웠죠. 그러니까 너무 이제 안 맞고자 하는 승부를 들어간 건 물론 아쉬운 게 맞지만 뭐 김강현 선수 때문에 오늘 졌다라고 얘기하는 건 저는 좀 어, 결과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앞에 이길 수 있었던 상황이 너무 많이 있었는데 그 모든 상황들을 지나치고 마지막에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그냥 아쉽다라는 얘기 정도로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윤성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십일 회 말 사 대 사 동점 상황에서 올라왔는데 물론 결과가 안 좋았는데 선두 타자 손아섭 선수한테 볼 세 개 내주고 몸에 맞는 볼을 내줬습니다. 그러니까 힘이 많이 들어간 게 보였고 손아섭 선수, 손아섭 선수 타석 때는 좀 진짜 얼굴이 많이 긴장한 게 보였어요. 왜냐면 상황도 상황이 또 부산고 직속 선배라서 더 그런지 모르겠는데 맞추고 나서 근데 또 리베라토 선수가 홈런을 오늘 쳤잖아요. 결정적인 동점 홈런을 구 회 말에 쳤는데 그런 선수를 상대로는 또 헛스윙 삼진을 잡, 잡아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다음 문현빈 선수 상대로 쓰리 원에서 사실 오 구째가 보면은 몸쪽에 잘 붙은 스트라이크이고 백오십사 잘 좋은 공을 던졌습니다. 근데 이거는 윤성빈 선수가 못했다기보다는 문현빈 선수가 워낙에 잘 친 것 같아요. 물론 볼카운트를 몰린 거는 아쉽지만 윤성빈 선수가 오늘 좀 타이트한 상황에서 나와가 좋은 결과가 안 나왔는데 또 이거를 가지고 막 결국은 패전 처리용 투수밖에 안 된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건 사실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. 뭐 그러니까 만약에 리베라토 선수도 못 잡고 막 그냥 도망가고 막 승부를 못하고 그랬으면 저도 안 좋은 생각이 들었을 건데, 가장 오늘 무서운 타자였던, 어떻게 보면 왜냐면 결정적인 홈런을 때려냈으니까, 그리고 한화에서 가장 무서운 타자라고 할 수 있는 리베라토 선수를 상대로 좋은 삼진을 잡아냈기 때문에 오늘 결과가 안 좋았지만은 또 성장하는 계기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상황에 대해서 좀 더 복귀를 하면서 본인도 좀 더 타이트한 상황에서 자기 공을 던질 수 있는 마인드를 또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경기를 좀 보고 좀 생각이 드는 부분들을 이렇게 쭉쭉 한번 얘기를 해보았는데요. 기록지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참 많은 상황이 있었고, 뭐랄까 한화도 사실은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못하겠고 우리도 경기를 잘하진 못했습니다. 둘 다 막 썩 좋은 경기를 했다고 못하겠는데, 이런 경기에서 연패를 끊어가면서 좀 분위기 반전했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좀 참담한 마음이 들, 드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겨야 되는 경기는 맞거든요. 진짜 경기를 못하긴 했는데 이길 수 있게끔 어떤 상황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그거를 좀 받지 못했다는 거, 그 부분은 굉장히 아쉽고 또 속도 많이 상하고 그런 경기긴 한데, 근데 그래도 뭔가 이기고자 하는 어떤 마음이 살아난 거, 그러니까 선수들의 그런 마인드셋이 다시 일어났던 거는 좀 보여가지고 그거는 좀 다행스럽고, 일단 방망이가 그래도 좀 살아나는 기미가 보였다는 거. 그 무득점 이닝이라는 게 아마 팬들이 느끼는 것보다 선수들이 쫓기는 게 훨씬 더 컸을 것 같고, 결국 육 회 득점도 고승민 선수 타구가 사실은 외야의 이제 그 중견수와 우익수가 애매한 곳에 떨어지면서 어떻게 보면 행운의 안타로 또 혈이 뚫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혈이 떨리는 게 또 야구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뭐 이겼으면 훨씬 더 좋았겠지만 어찌됐건 뭐 연패 기간 동안 우리 팀을 막고 있던 혈 중에 한 개가 큰 게 뚫렸으니까 뭐 좋은 것만 크게 생각하고 못한 거는 또 아프게 복귀를 하면서, 특히 오늘 뭐 주루 부분에서 안 좋은 모습이 많이 나왔고, 특히 한승연 선수가 콜업이 돼가지고 뭐 많이 얼어 있었죠. 그러니까 뭐 결정적인 주루 플레이 미스가 맞긴 한데 저는 그냥 얼마나 얼었으면 이게 두 번이나 넘어질 거란 생각도 들기도 했어요. 그래서 아마 뭐 팀 내에서 뭐 못한 부분은 못했다고도 질책을 하고 또 토닥여줄 부분은 토닥여줬을 거라고 생각하고, 뭐 정보근 선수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너무 선수들을 너무 지나친 어떤 비판, 비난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. 보시는 분들께서 그런 표, 그런 거를 뭐 하지 못 하지 말라고는 제가 얘기할 자격이 없죠. 제가 뭐라고. 근데 저는 오늘은 그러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. 네, 왜냐면 선수들 그리고 팀 전체가 정말 어떻게든 이겨보고자 하는 거는 저는 좀 느껴졌기 때문에 경기력이 그에 미치지 못했지만 네, 그런 얘기로 좀 하고 싶고, 보면은 일단 투수진이 오랜만에 좀 많은 투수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홍민기, 정철원, 정현수, 김원중, 윤성빈, 김광현 이렇게 어, 집중해서 잘 던져줬습니다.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. 그래서 뭐 내일 경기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이제 퓨처스 얘기로 좀 넘어가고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내일은 이제 사직으로 와가지고 삼성하고 맞대결 하게 되는데 삼성도 지금 분위기가 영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지금 보면은 삼성도 지금 최근 다섯 경기 연패, 롯데도 최근 다섯 경기 연패, 그리고 피차 뭐 비슷한 상태의 팀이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참 어쩌다가 이 원년팀 두 팀이 지금 이 지경으로 와가지고 만난지 모르겠는데 아무쪼록 우리가 상대 전적에서는 지금 칠 승 삼 패로 많이 앞서고 있으니까요. 어, 오늘 경기를 기점으로 그래도 방망이가 좀 그래도 죽었다가 살아났으니까 어, 내일 경기는 어떻게든 또 투혼투지로 이겨내야 되겠죠. 선발 매치업은 가라비토 선수 대 이민석 선수인데 이민석 선수가 최근에 영 좋지가 않고 사실 좀 어려운 상태이고 삼성전도 전적이 이렇게 좋지도 않습니다. 어, 영 승 영 패 평균 자책에서 팔 점 삼일, 등판을 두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한 번 했나요? 한 번 했네. 네, 사 점 일 이닝 오월 이십칠일에 이때 사 실점, 예, 더블헤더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어, 아무튼 그렇지만은 뭐 우린 응원해야 됐고 가라비토 선수는 와가지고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이 승 삼 패 삼십팔 이닝 이 점 일삼이고 최근 경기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오 이닝 이 실점, 육 이닝 삼 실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처음 보는 투수한테 롯데가 전통적으로 약한 특징이 있긴 하지만 사실 안 약한 투수가 없죠. 근데 그런 징크스 같은 거는 다 뭐 뒤로 밀어두고 그냥 우리는 우리 경기에 집중을 하면 된다. 그리고 오늘 사직으로 내려오고 있을 텐데 아마 거의 부산에 다 도착했을 것 같은데 좀 마음적으로 좀 재무장을 하고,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지고 지금 안 좋긴 한데 어찌됐건 플러스 칠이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벌어놨었기 때문에 많이 까먹어도 아직도 승패 마진이 제법 있는 편인데 올 시즌 내내 그랬잖아요. 여기까지인가 라는 시점에서 어떻게든 살아나가지고 버텨왔으니까 물론 앞전의 그런 위기들하고 지금의 위기는 좀 느낌이 다른 것도 사실이긴 해요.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팬된 입장에서는 어 이번에도 어떻게든 이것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하는 믿음까지는 아니어도 뭐 소망을 가지고 아니면 정 안 되면은 뭐 안 보고 그냥 야구를 멀리 하고 그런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막 뭐 망했다, 시즌 끝났다, 더 이상 이제 뭐 내려갈 일밖에 안 남았다 이런 얘기보다는 그냥 안 보거나 좀 잘했으면 좋겠다는 소망 정도는 가져보는 게 여러모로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스트레스도 그게 덜 받고요. 어, 안 좋은 에너지, 안 좋은 얘기를 굳이 막 여기저기 계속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 정도로 좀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해보겠고, 어, 불펜을 오늘 많이 썼습니다. 많이 쓰긴 했는데 그래도 최근에 불펜이 또 많이 지면서 또 못 쓰기도 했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지금은 연패를 끊어야 되니까 사실 불펜에 대한 어떤 연투 이런 거를 신경 쓸 시점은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일은 상황이 되면은 오늘 많이 던졌습니다만은 뭐 필승조 다 나와, 다 나와야 되고, 김원중 선수가 스물여덟 개 던져가지고 내일 사실 정상적인 그 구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십이 시였으니까 어, 큰 문제가 없다면, 네, 이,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온다면은 어, 좀 무리를 하더라도 내일은 뭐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상황이 지금은 어떻게든 끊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면 어, 이 정도 얘기하고 퓨처스 오늘 직관한 거 조금 얘기하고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퓨처스 서머리그를 보고 왔고 제가 두 번째입니다, 올 시즌. 네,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데 일단 전 야구장 자체를 좋아해서 뭐 폴리그도 그랬고 야구장은 경기하는 거 많이 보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좋은 것 같고 십 회 말에 승부치기 상황까지 갔고요. 네, 굉장히 재미있는 좀 끝내기 상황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육 대 오로 끝내기 승리를 거두었고, 음, 네, 굉장히 좀 재미있는 경기를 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결과도 결과지만 퓨처스는 뭐 과정이 더 중요한 편이니까요. 좀 인상 깊었던 선수들을 조금 얘기를 하자면은 야수 쪽에서는 나승엽 선수가 아무래도 저도 많이 집중해서 봤고 다른 분들도 좀 많이 하셨을 텐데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을 했습니다. 사 타수 일 안타인데 네, 뭐 안타는 한 개밖에 안 되지만 전반적인 타구 질은 좋아 보였고요. 그리고 수비에서도 좀 안정적인 모습이 나왔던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방망이를 돌리는 것이 괜찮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음, 콜업을 지금 논하기에는 장타가 좀 나와줘야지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장타가 나온다면은 콜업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나승엽 선수도 제가 봤을 때는 마음적인 문제가 더 큰 것 같아서 본인이 장타를 좀 터트리고 자신감을 되찾고 올라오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뭐 지금 일 루수 자리에 또 노진혁 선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노진혁 선수 일 루수를 쓸지 모르겠지만 뭐 급하게 올리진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전반적으로 저는 괜찮게 봤고요. 좋아 보였습니다. 그리고 가장 제가 좀 오늘 눈에 띄었던 선수는 신윤후 선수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좀 부상 때문에 경기를 못 뛰다가 이제 좀 올라와가지고 경기를 뛰고 있는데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의 기록을 했고요. 어, 저는 전반적으로 기대 이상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타격도 그렇고 주루도 그렇고 수비는 솔직하게 잘 못 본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장타가 있었고요. 받쳐놓고 때리는 안타가 하나가 있었고 네, 이 루타 그리고 삼 루 땅볼이 있었는데 그것도 사실 강하게 잘 맞은 타구였고 그리고 뛰는 모습을 봤을 때 몸 상태가 좋아 보였어요. 그러니까 어떤 무리가 없어 보였고 그 다음 또 볼넷도 얻어냈고 그래서 지금 외야 쪽에 사실 타격이 굉장히 잘 안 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몸 상태가 괜찮고 그렇다면 한번 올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었습니다. 왜냐면 또 신윤후 선수가 외야 내야가 다 또 수비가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올려봄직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 다음에 정훈 선수가 오 타수 이 안타 이 타점을 기록을 했고 또 완전히 잘 맞은 그 이 루타도 만들어냈었고요. 네, 그래서 일단 정품 개라리가 나왔다. 그러니까 제가 정훈 선수 특유의 진짜 개 잡는 스윙으로 장타를 만들어낸 점이 인상 깊었고, 그다음에 지금 팀 상황이 워낙에 상황이다 보니까 어쩌면은 내일 바로 콜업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오늘 팔월 십오일이 지금 됐는데요. 딱 열흘째거든요. 그러니까 팔월 오일에 말소가 돼가지고 육일부터 십사일까지 퓨처스의 구 일이 있었고요. 오늘이 열흘째가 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올라올 수는 있습니다. 콜업이 가능하고 지금 팀 상황이 어, 타격도 타격인데 팀의 리더 부재가 또 많이 느껴지는 상태라서 정훈 선수 콜업 가능성이 굉장히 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팀이 사직으로 오기도 하고요. 마침 딱 그냥 그대로 있으면 되니까 그렇고, 이태경 선수도 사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이었는데 좋아요. 제가 봤을 땐 타격은 좀 어느 정도 그 능력이 확실히 있는 선수라는 느낌 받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박찬형 선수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였는데 안타도 안 나왔고 좀 눈에 인상 깊은 타격 또 오늘은 타구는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전체를 평가할 수는 없지만 오늘은 그렇게 막 눈에 띈 타구는 없었다 이런 느낌이었고, 윤수녕 선수가 경기 후반에 나왔는데 진짜 빨라요. 그러니까 눈에 띌 정도로 빠르고 스피드로는 진짜 어디에 뒤처지지 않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 특히 경기 후반에 그 공이 한번 튀었나? 아니 그런 게 있었는데 투베이스를 가는 걸 봤거든요. 그러니까 투베이스를 갈 만한 타구가 아니었는데 일 루에서 삼 루까지 편하게 가는 거를 보고 아, 이 선수도 발은 진짜 빠르네 이런 느낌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야수 타자가 아니고 투수 쪽에서는 일단은 정성종, 현도훈, 이영재, 구승민, 박진형 선수가 나왔는데 정성종 선수가 오늘 선발이었고 육 이닝 삼 실점 했는데 투구 내용은 뭐 괜찮아 보이지만 그렇게 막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. 그러니까 공 자체가 좀 가벼운 느낌이었고 날리는 느낌이 좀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굉장히 묵직한 공을 던진 투수인데 오늘은 그런 느낌은 좀 못 느낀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현도훈 선수는 좋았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공은 굉장히 좋았고 슬라이더가 굉장히 날카롭고 포심도 좋은 느낌이었는데 이 군 여포 느낌이 약간 든다. 그러니까 일 군만 올라오면 잘 못하는 투수 중에 한 명인데 이 군에서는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. 특히 제가 기록을 안 보고 말했는데 기록도 일 점 일 이닝 삼진 세 개였어요. 굉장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영재 선수도 오늘 올라와가지고 공이 좋게 느껴졌습니다. 특히 백사십칠, 팔 정도 지키는 직구가 굉장히 힘있게 느껴졌고요. 기록도 영 점 이 이닝 일 볼넷 일 사구, 일 사사구, 일 삼진 이게 몸맞공인지 볼넷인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그렇고 구승민 선수가 마지막에 이제 세이브 상황, 한 점차 세이브 상황에 올라왔는데 어, 결과가 좋진 않았습니다. 일 이닝 동안 그 피안타도 맞고 삼진도 주고 점수도 한 점 주고 했는데 또 중간에 좀 보크도 있었고요. 그러니까 일 군 경기로 인해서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 나오면서 그런 보크도 있고 했는데 좀 눈에 띄는 게 원래 구승민 선수가 이중 키킹 안 했잖아요. 근데 주자가 없을 때, 그러니까 와인드업을 할 때 이중 키킹을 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이민석 선수도 그렇고 윤성빈 선수도 그렇고 그 이중 키킹을 추가를 하면서 조금 제구도 그렇고 좀 좋아진 모습들이 나온 수들이 있는데 구승민 선수도 이중 키킹을 한번 해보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었고, 구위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구속은 백사십, 오늘 몇 가지 봤지? 백사십, 아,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. 백사십삼인지 칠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, 이게 차이가 큰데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숫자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.
그 구위가 그렇게 좋은 느낌은 사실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포심도 그렇고 포크볼도 눈에 띄게 막 인상 깊은 느낌은 사실 못 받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박진형 선수가 오늘 십 회에 나왔는데 십 회에 나와가지고 승리 투수가 됐고 일 이닝을 그 승부치기 상황에서 일 점으로 막았긴 했는데 그렇게 뭐 구위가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. 직구도 백사십삼 정도밖에 안 나왔던 것 같고, 아 그러면 아마 구승민 선수 백사십칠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이게 기억이 섞여 있어가지고. 예, 근데 박진형 선수 포크볼도 그렇게 위력적인 느낌은 개인적으로 잘 못 받았고, 그래서 좀 좋은 느낌은 아니었다. 이 정도로 좀 저는 느꼈습니다. 그래서 쇼츠로 오늘 주요 제가 좀 주요 깊게 본 선수들 타격하는 것도 영상 찍어놓고 했는데 아무튼 이 정도로 좀 느꼈습니다. 느꼈고, 뭐 오늘 그, 그 뒤에 뭐 끝내기 상황 이런 것도 제가 영상을 좀 찍어놨는데 좀 정리를 해가지고 또 좀 천천히 내일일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정리해서 또 올릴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날씨도 바람도 시원했고 해가지고 재밌게 경기를 잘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오늘 사 대 오로 아쉬운 패배였고 참 이겨보려고 애는 많이 썼는데 물론 경기력이 좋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좀 해보고자 하는 의지가 느껴져서 저는 팀이 최악의 어떤 상태에선 조금 벗어났다는 표현보다는 최악의 상황에서는 그래도 조금 비껴났다. 그러니까 계속 내려가는 상황에서 이제 그렇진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좀 지면서 좀 절망적인 느낌도 들긴 했는데 좀 그런 육연패라는 상징적인 어떤 스윕, 뭐 육연패 이런 걸 빼놓고 보면 진짜 전혀 답이 없어 보이는 상태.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답이 없는 느낌하고 뭐라도 해봤는데 어떤 한계에 부딪힌 거하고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뭐 차라리 전 이쪽이 낫다고 생각을 해서 또 삼성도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둘 다 진흙탕 매치인데 뭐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 위기를 벗어나가지고 또 이겨내야 되겠죠. 뭐 이 얘기밖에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주말 삼성전 굉장히 또 서로 힘든 팀들이 만났는데 뭐 이겨내야죠. 어찌됐건 우리 팀이 올 시즌 숱한 위기를 잘 이겨내고 지금까지 잘 버텨왔으니까 또 그런 저력을 믿고 또 응원을 하면서 또 주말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너무 힘드신 분들은 이번 주말엔 야구를 좀 멀리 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얘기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무튼 오늘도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많이, 그러니까 드디어 연패 탈출하는 마음이 더 들었기 때문에 또 연패 탈출에 일보 직전까지 갔기 때문에 더 데미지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. 편안한 밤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네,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고요. 네, 편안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